2005년 11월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기업 총수의 막내딸이 외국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 부모가 갖고 있는 천문학적인 재산이 겨우 26살에 불과한 사랑하는 막내딸의 죽음을 전혀 막아주지를 못했어요. 그 딸은 세상을 떠날 때 자기 소유 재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2200억 원이었어요. 그 엄청난 재산이 한 젊은이의 생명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돈이 우상화되어 있는 우리 시대에 결코 잊을 수 없는 사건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은과 금으로는 결코 참된 생명의 삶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은과 금은 이 세상에서 우리 육체의 삶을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은 틀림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죽음의 묘지 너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과 금은 단지 삶의 도구일 뿐 어떤 경우에도 우리 삶의 목적일 수는 없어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루어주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일까요? 예수의 이름은 능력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죽은 자를 살려내는 생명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는 힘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는 지혜의 원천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능력과 생명, 힘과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그 이름의 능력을 다시 회복하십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병든 이 시대를 치유하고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며 절망과 고통 속에 신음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면서 남은 생애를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으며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